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전통시장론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나온 이론은 아니고 과거에 있었던 이론이더라고요. 여기서 말하는 전통시장은 대한민국 K녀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올라온 나그안식 문제 해결, 이걸부터 먼저 보고 뒤에 전통시장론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그안식 문제 해결. 당장 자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서 그걸 제거하면 그게 자기가 예상치도 못한 결과로 나타날 수 있다. 가령 전통시장과 대형마트, 셔틀버스 문제를 예를 들어보면 사람들이 전통시장을 찾지 않는 게 대형마트가 생기고 셔틀버스를 운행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다. 그래서 셔틀버스 운행을 막으면 다시 예전처럼 사람들은 전통시장으로 돌아오고 장사가 잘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다. 그런데 막상 그렇게 안 됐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전통시장하고 대형마트 간에 분쟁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영업시간을 규제한다든가, 그리고 영업일을 규제한다든가 뭐 등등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만 결국은 전통시장은 살아나지 않았죠. 무슨 이야기를 이분이 하려고 하신 거냐고 하면, 나그안 같은 경우는요, 새로운 경쟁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기존 산업이 위협을 받게 되면 기존 산업이 혁신을 해야 되는데 혁신을 하기보다는 새로운 경쟁 상대를 규제하는 걸 선택합니다. 특히 정치인들이 표 때문에 이런 선택을 많이 하는데, 이러한 모습 같은 경우는 분야를 가리지 않고 나타나요. 국제결혼 같은 경우도 사실 따지고 보면 똑같은 맥락이거든요. 지금 어떻게 본다면 대한민국은 나그안 위수 지역에서 대한민국 K녀들이 사실상 독점 체제였죠. 독점 체제의 결혼 시장이 있는데 새로운 국제결혼이라는 새로운 경쟁자가 나왔잖아요. 그런데 대한민국 K녀들은 스스로 노력을 통해 가지고 혁신할 생각을 하지 않고 오히려 경쟁 상대를 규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도 당연히 이자들 눈치를 보면서 그러한 식으로 문제 해결을 하고 있어요. 전통시장처럼요, 그렇게 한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전통시장론 한번 보시겠습니다. 2022년도 8월달 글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녀는 전통시장, 그리고 이 글쓴 분은 양녀는 코스트코라고 했는데 외녀로 제가 좀 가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녀, 다 무너져가고 파리 날리는 지저분한 전통시장. 일단 겉보기부터가 더럽고 허름하며 형편없다. 진열한 거 보면 위생적이지가 않죠. 자, 그리고 가격 표기. 대부분의 상품에 가격 표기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 일일이 얼마인지 물어봐야 한다. 가격 물어보고 물건을 안 사고 가면 안 살 거면서 가격 물어봤다고 짜증내는 상인도 다수 존재한다.
카드 결제를 받지 않는 곳이 많고 카드 결제를 받는 곳이라고 하더라도 카드를 내밀면 불친절해진다. 소비자들 니즈는 시간이 지나면 변하기 마련인데 변할 생각이라곤 하나도 없이 20년, 30년 전 장사 방식을 그대로 물건을 팔면서 장사가 안 된다고 징징거리기만 한다. 서비스나 물건의 품질을 올린다거나 가격 경쟁력을 갖춘다거나 등등의 방식으로 대응할 생각은 안 하고 그저 대형마트 탓이라며 남 탓만 할 뿐이다. 비위생적인 상품이 많다. 그리고 원산지 표기를 신뢰할 수 없다. 재래시장은 단속의 사각지대에 있다 보니 원산지 표기를 속이는 경우가 빈번하다. 위생, 카드 결제, 원산지 표시 같은 기본적인 상도덕조차 지키지 않는 경우가 많다. 사기, 거짓말, 기만이 일상적이며 그것이 범죄라는 인식이 없다. 물론 모든 분들이 그런 건 아니고 하여튼 뭐 이렇게 특히 뭐 어시장 같은 데 보면 저울치기 하는 분들도 꽤 많잖아요. 그런 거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문제가 많음에도 지들이 뭘 잘못했는지 반성하기는커녕 자기들이 좆된 이유를 외부에서 찾고 남 탓을 한다. 아따 대형마트가 전통시장 다 죽이니까 대형마트는 의무휴점 해야 한단께. 여성은 항상 차별받고 있으니 1인 여성 가구, 여성할당제, 여성지원금을 해줘. 비슷한 맥락이란 거죠. 그런데 외녀는 사람들로 항상 부쩍이고 깔끔하고 으리으리한 코스트코다. 왁구도 왁구지만 내면의 성품이 K녀와는 비교하기 미안할 정도다. 너와 교제하는 외녀는 최소한 너를 동등한 인격체로 대접해 주거든. 가격도 저렴하고 품질도 우수한 제품들이 정말 많다. 재래시장처럼 현금만 받는다고 개지랄하거나 원산지 중량으로 장난치는 일이 없다. 남자가 집을 안 해오면 여자가 결혼해서 손해보는 거라고 씨부리는 한녀와의 결혼과는 다르게 외녀와 결혼하면 쓸데없는 지출을 대폭 줄일 수 있다. 고객들한테 신뢰도가 높고 평판이 훌륭하다. 외녀랑 국결한 게이들이 퐁퐁남들처럼 술, 담배 오지게 빨면서 후, 너네는 국결하지 마라. 이지랄 하는 거 본 적이 있나? K녀는 위생, 가성비, 상도덕 모두 말아먹고도 대형마트, 국결, 고객, 한남을 탓하는 양심 뒤지고 현실 감각 없는 전통시장들이고 외녀는 최소한 고객과 정당한 거래를 하려는 의지라도 있는 코스트코 점장이다. 그래, 100만 번 양보해서 전통시장 한녀 중에서도 사기를 안 치고 위생 철저하게 관리하고 맛도 좋고 서비스도 훌륭한 곳이 있다고 치자. 그런데 그런 소수의 일부를 일반하면서 전통시장 중에는 깨끗한 곳도 있고 코스트코 제품 중에는 질 떨어지는 게 있거든요.
코스트코가 전통시장보다 낫다고 일반하면 전통시장 혐오해요. 무조건 전통시장만 애용하세요. 이러면서 논리 뒤진 감성팔이에 기반한 선동을 하는 게 작금의 K녀다. 장 보는 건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보고 다음 주에는 전통시장 가서 보고 해도 된다. 아니면 식료품은 코스트코에서 사고 주전부리 땡길 때만 전통시장 가도 된다. 하지만 K녀와의 결혼은 그게 아니다. 한번 악질 재래시장 사기꾼 K녀한테 걸리면 네 인생을 그대로 조져서 다음번에 장볼 기회조차 없어지는데 세상 어딘가에는 좋은 전통시장도 있을 거야 라는 근거 희박한 희망 하나만을 믿고 네 모든 걸 다 바쳐서 K녀랑 결혼을 하겠다고? 그리고 왜 외녀들을 내려치게 하는 한녀씩 기싸움에 내가 쩔어서 K녀가 아니면 결혼을 못하는 줄 알고 남녀성비 붕괴니 도태남 양산이니 하는 개소리를 다 믿고 있냐? 대한민국 밖에는 여자가 단 한 명도 없냐? 너넨 코스피 200 지수 추종 ETF를 살래? 아니면 나스닥 100 지수 추종 ETF를 살래? 자, 이 글이 올라온 게 2022년도 8월 22일에 올라왔습니다. 뭐 결과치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네가 장투를 했을 때 코스피 200 지수 추종을 하면 나스닥 100 지수 추종한 사람보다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까? 누가 외국 여자랑 결혼한다면 죽여버린다고 칼 두고 협박하는 것도 아닌데 도대체 왜 K녀를 못 잃어서 안달이냐? 영어 공부하기 귀찮아서? 외국 사람들은 정서가 다를 것 같아서? 외국 나가기 귀찮아서? 그 정도로 게을러서 K녀랑 꼭 결혼해야 하겠다고 무능력하고 게으른 도태남들은 그냥 너그 소원대로 K녀랑 결혼해서 꼭 설거지 당하길 바란다. 그리고 국결할 거면 어리고 참한 외녀를 알아서 잘 만난 다음 최대한 서둘러서 해라. 지금은 K녀들이 국결한 외녀들한테 인터넷으로 악플 달면서 열폭밖에 못하지. 조금만 더 지나면 이제 나라에서 한남들 국결하는 거 나라에서 제한을 해줘 해줘 요구할 거다. 국가가 한녀랑 손잡고 이목에 칼을 들이밀고 외녀랑 국제결혼 못하게 막을 거라고. 아닐 것 같지라는 글입니다. 아예 막지는 못하겠지만 상당히 피곤하게는 할 수 있죠. 좀 그런 움직임도 조금씩 보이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지금 K녀도 그렇습니다만은 전통시장 같은 경우도 소비자의 외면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소비자의 외면에 대한 해결 방식은 마음이 떠난 소비자의 마음을 되돌려야 되죠. 그렇게 되돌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정석입니다. 그런데 나거한 같은 경우도 그렇고 K녀들 같은 경우도 뭐냐면 본인이 반성하고 혁신하고 개선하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니들 때문이라면서 규제를 하려고 해요.
실제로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경쟁산업을 규제했고 전통시장에 엄청난 예산을 쏟아부었죠. 그거 다 국민 세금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결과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K녀들 같은 경우도 같은 메커니즘입니다. 지금 공영방송 KBS에서는 노산이어도 괜찮다, 난임이어도 희망이 있다 이렇게 언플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대한민국 지금 젊은 남자들 중에서 이거에 속는 사람 이제 몇 명 없죠. 대부분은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노산에 대한 리스크. 그리고 이거 말고도 이미 신뢰를 많이 잃었기 때문에 아무리 국제결혼을 규제하고 방해하고 어떤 매매혼 프레임을 씌운다고 하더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즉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K녀들이 노력을 통해서 신뢰를 회복해야 돼요. 물론 이 무너진 신뢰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제가 볼 때 대한민국의 국제결혼 열풍은 더욱더 확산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비슷한 예를 하나 더 보면 제주도가 이 케이스에 해당되더라고요. 제주도가 비계 삼겹살 등으로 완전히 민심을 잃었잖아요. 그리고 일본 엔화도 상당히 약세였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일본을 가거나 동남아로 여행을 많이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주도 같은 경우는 지금 자영업자분들 상황이 매우 심각합니다. 5대 은행 자영업자 연체율을 보니까 전국 1위예요. 지금 전국의 자영업자들 다 안 됩니다. 다 안 되는데 그중에서 1위가 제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전국 평균이 0.45%인데 제주는 0.85, 무려 2배 가까운 수준이에요. 5대 시중은행, 메이저 은행 대상으로 했을 때 그만큼 지금 상황이 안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분야는 달라도 이치는 같죠. 전통시장이나 뭐 제주도나 아니면 대한민국 K녀나 결국 품질이 안 좋고 서비스가 나쁘고 가격이 비싸면 사람들이 이용을 안 해요. 오히려 이용하는 사람이 호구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남자들도 뭐 혼자 사실 분들은 혼자 사시지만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어떤 것이 더 본인들한테 현명한지, 물론 국제결혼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 있죠. 언어적인 부분이라든가 뭐 등등 여러 가지 좀 귀찮은 점도 있습니다만은 그거는 제가 볼 때 일종의 투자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